하늘에는 무지개, 해산물은 꽃게, 강아지는 똥개, 바바리맨은 에게, 시계는 브레게. 안녕하십니까, 잡다구리 상회입니다. 브레게는 스와치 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럭셔리 하이엔드 시계 브랜드입니다. 시계 세계에서 독보적인 천재라 불리우는 아브라함 루이 브레게에 의해 1775년 프랑스에서 창립되었습니다. 브레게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시계 브랜드 중 하나이며 시계 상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빅5에 속하는 시계 브랜드입니다. 시계 세계에서 저마다 최초로 뭐 했다고 자랑하는데, 브레게는 중력을 상쇄시켜 정확성을 높이는 tourbillon, 소리로 시간을 알려주는 리피터 등 초복잡 기능을 발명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브레게에서 지들이 최초로 손목시계를 만들었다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1810년 나폴레옹의 여동생인 나폴리 여왕의 주문으로 만든 브레게 2639를 최초의 손목시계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브레게의 주문장부에 주문하고 1855년 다시 한번 수리했다는 기록으로 남아있을 뿐 실물이 남아있지 않아서 기네스북 상으로는 1868년 파텍필립의 시계가 최초의 손목시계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랄까 시계보다는 팔찌의 느낌의 시계여서 현대적인 손목시계는 까르띠에가 만든 것으로 통하고 있는데요. 단지 이 세 브랜드 이외에도 여러 시계 브랜드에서 지들이 최초의 손목시계를 만들었다고 우겨대는 실정입니다. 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오늘 리뷰할 시계는 브레게 5207BB 모델입니다. 케이스 사이즈는 39mm, 두께는 9.85mm, lug 폭은 20mm, 방수는 30m입니다. 시계의 센터가 중앙에서 조금 아래로 위치해 있는 off-center 디자인이며 이에 상부에 생긴 공간에는 고유의 serial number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브레게의 클래식 라인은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다이얼은 그 유명한 브레게 기요세 패턴을 가진 실버 골드 다이얼입니다. 이 격자 모양의 패턴이 바로 브레게를 상징하는 기요세입니다. 시계 다이얼 표면은 스크래치나 변색에 취약한데 기요세 기법으로 polishing한 표면은 마모라던가 빛 반사를 줄여 다이얼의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다이얼 위에 small seconds나 다른 indicator의 구분을 명확히 해주는 건 덤이고요. Second hands indicator 밑에는 Swiss made 대신 Suisse guilloché 마라는 프랑스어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Hands는 그 유명한 브레게 blue hands입니다. 브레게 hands는 바늘의 가운데가 빈 동그란 모양을 만든 것으로 브레게의 로고에도 그려져 있는 브레게의 대표적인 identity를 가진 hands입니다. 케이스 옆면의 coin edge 또한 브레게 클래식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덱스는 Roman index로 12시의 인덱스를 제외한 각 인덱스 위치에 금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12시 방향에는 총 65시간에 달하는 power reserve indicator가 달려 있습니다. 12시 Roman index의 좌우로는 브레게의 비밀 사인이 각인되어 있고요. 6시 방향에는 부채꼴 모양의 second hands indicator가 있습니다. 이 indicator는 이 시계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 바로 retrograde라는 기능을 가진 indicator입니다. 60초까지 바늘이 움직이고 다시 jumping해서 0으로 세팅되는 매우 unique하면서도 기계적으로 구현이 쉽지 않은 complication 기능 중 하나입니다. Retrograde라는 용어는 라틴어로 뒤로를 뜻하는 접두사 retro와 걸음이나 가는을 뜻하는 gradi의 합성어로서 뒷걸음을 뜻하는 단어 retrogradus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이 retrograde를 시침, 날짜, 요일에 구현하는 것보다 초침에 적용하는 것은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retrograde의 작동 원리를 볼까요? 원리 자체는 그리 어렵지 않으나 스프링의 장력을 이기고 초침을 움직일 토크를 만들어내고 날짜나 요일과 다르게 초침이 0으로 돌아갈 때 이를 구현하기 위한 장치들에 가해지는 엄청난 충격이 매 분마다 이루어지는데, 이런 데미지가 쌓이게 되면 결국 내구성의 문제를 발생할 가능성이 짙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견딜 수 있는 movement 구조를 만들어내는 등 실제로 구현하기가 그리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 특히 기계는 복잡할수록 내구성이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시계 생활을 하면서 점점 시분 초만 가진 단순한 시계를 좋아라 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이 시계는 현재 브레게 홈페이지에서 볼 수 없는데요. 아마도 retrograde 기능이 movement의 내구성에 문제를 일으켜서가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뭐 아니면 말고요. 현재 retrograde 초침을 가진 시계는 많지 않은데요. 같은 브레게의 Tradition 라인 중 7097과 블랑팡의 빌레레 6653Q 등이 있습니다. 용두에는 브레게의 B 로고가 각인되어 있으며 winding감은 엄청나게 부드럽습니다. 이게 winding이 되는 건지 모를 정도입니다. 뒷면에는 reference number와 앞면에 나와 있는 serial number와 동일한 넘버가 각인되어 있고요. AU750, 즉 18K 백금이란 각인과 내부 movement에는 jewel 숫자와 6개의 포지션에서 조정되었다는 표기 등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브레게 기요세 패턴으로 cosmetic하고 브레게라 각인한 로터는 full size 로터임에도 winding 효율은 그리 좋지 못한 편이고요. 사파이어 크리스탈 재질의 시스루백 케이스로 아름다운 movement를 감상할 수 있는 이 시계의 movement는 6방향에서 조정된 caliber 516DRSR입니다. Self-winding movement로 사이즈는 11과 2분의 1 리뉴, 즉 25.6mm 정도 됩니다. 진동수는 4Hz, jewel은 34개, balance wheel은 annular, escapement는 inverted straight line lever라고 되어 있고요. 밸런스 스프링은 flat 실리콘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 watch라서 그런지 야광은 없고요. 착용감은 드레스 watch로서 매우 무난하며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두께라던가 크기도 매우 적절한 편이고요. 버클도 백금입니다. 오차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전반적으로 플러스 수치가 나오는데 나쁘지 않은 수치를 보여주고요. 비트 에러도 깔끔한 편입니다. 현재 빅5에 속하는 브레게의 포지션은 1700년대 후반에서 1800년대에 걸친 당시 최고의 시계로서의 위상이 이어져 내려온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지금 최고의 시계라 불리우는 파텍필립 또한 그 위상이 지금 같은 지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1980년대까지만 해도 바쉐론 콘스탄틴이 짱먹을 때였으니깐요. 모든 것이 그렇듯 영원한 1등은 없는 것 같습니다. 비싼 시계, 그건 막상 차보면 큰 의미가 없는데요. 그냥 비싼 가격과 메이커, 이름값, 그게 끝이 아닌가 합니다. 요즘 시계들의 성능이 대부분 상향 평준화가 돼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레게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꽉꽉 차있는 클래식 라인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브레게 5207BB의 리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걸하면서 잡다구리 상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